우리가 이제 원형 베이직은요, 일정한 타공점을 만들기 위한 말 그대로 기본기를 갖추는 연습입니다. 본격적으로 눈썹 디자인 안에 라운드 전체 터치와 매그넘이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에 대한 수업을 하는 날입니다. 첫 번째 샵 일 보시면 불규칙적인 배열로 일 차 터치를 한다라고 지금 적혀 있는데요. 이거는 어떤 뜻이냐면 우리가 상중하를요, 타공점으로 먼저 배열을 하는데 불규칙적으로 배열을 한다입니다. 그럼 불규칙이 무슨 뜻이에요? 라고 하면은 이 다음 라인의 점을 일자 배열로 하지 말라는 뜻이에요. 이거 이해 가세요? 제가 이렇게 이제 일 차를 했어요. 근데 바로 밑에 중의 라인을 표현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여기에 대한 이해를 하셔야 되고요. 세 라인으로 구분선상을 지었어요. 아랫단에서부터 이제 밀도를 좁혀나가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밀도를 먼저 영역 표시를 한 점 기준으로 해서 추가점을 넣어서 밀도를 보강합니다. 그런데 여기서부터는 중단계로 넘어간다면 우리 원형 그라데이션 무작정 이제 연습 많이 했잖아요. 간격이 넓어지겠죠. 그리고 상단 갔을 때는 지그재그로 더 넓어지는 이 연습을 디자인 틀 안에 넣는 연습을 하게 될 것이고요. 여기서 플러스로 중앙부와 앞부분도 동일한 베이스로 진행을 하게 되는데, 앞머리 같은 경우는 직선을 그었을 때처럼 이렇게 일자로 많이들 시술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탈각했을 때 앞부분이 짱구처럼 보이게 되겠죠. 그래서 앞부분은 원형으로 해서 좀 더 지그재그를 표현을 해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은 이 안쪽에 있는 점을 기준으로 해서 다시 또 지그재그 했죠. 이것만으로도 상중하가 되겠죠. 보너스를 몇 개씩만 더 넣으면 앞머리가 입체적이고 쉽게 표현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연스러운 음영 효과를 내기 위해서는 색소를 닦아내고 주입하고 닦아내고 주입하는 것을 반복하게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원형 그라데이션 할 때 일 차적인 베이스를 하고 나서 닦아내고 부분적으로 부족한 부분들을 찾아냈죠. 그렇게 정확하게 착색되지 않는 구간들을 찾아서 닦아내면서 시술을 하셔라는 말씀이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간격이 넓어지지 않게끔 눈으로 간격을 외우셔야 됩니다. 원형 그라데이션도 그냥 무작정 이 순서대로 지키세요 라고 찍으면 어떻게 돼요? 어떤 구간든 이렇게 뭉침이 발생이 되죠. 근데 아, 내가 간격을 준수해서, 제가 지금 이거를 빈 곳을 찾아서 찌른 게 아니라요, 간격을 외우면서 그냥 보강을 한 거예요. 내가 지금 좁은 간격, 조금 넓은 간격, 더 넓은 간격, 이것들을 외워서 시술로 이어져야 됩니다.
가장 하의 테두리 간격을 준수를 해서 한 삼, 사 밀리미터 간격으로 했고요. 다음은 지그재그로 이제 이, 삼 밀리미터 간격으로, 다음은 이제 일, 이 밀리미터 간격으로 상중하의 영역을 표시를 했습니다. 그럼 이제 지그재그 방식으로 밀도를 채워나가고 있죠. 자, 지금 하고 있는 거는 가장 바깥 테두리에 조금 더 뿌려져 있는 섀도우 질감을 표현하기 위해서 앞머리까지 연결해서 표현을 한 부분이고요. 여기서 이제 보강 작업을 합니다. 이때는 기존에 먼저 작업한 잘 주입된 점들을 찾아서 그 옆에 친구들을 만들어준다라는 느낌으로 보강 작업을 해주셔야 됩니다. 가까이서 보시는 거랑 멀리서 공간감을 적용을 해서 볼 때 간격이 완전 달라 보이고요. 진한 구간이 달라 보여요. 그래서 마무리는 항상 고무판을 세우시거나 또는 멀리서 확인해 주시면 되고, 시술함에 있어서 각도라든지 터치의 높이 이런 것들을 계속 준수해 주셔야 됩니다. 매그넘은 라운드보다 라인을 표현을 하고 개수가 더 많아요. 넓은 영역을 좀 더 빠르게 채우고 싶을 때 매그넘 니들을 선택을 합니다. 라운드 니들 결합했던 것처럼 해주십니다. 하지만 각도가 중요하죠. 구십 도를 만들어서 팔십 도로 세팅을 해주셔야 돼요. 기억을 해주세요. 매그넘은 팔십 도. 팔십 도로 결합을 하고 니들이 고무판 단면에 수평각으로 닿으면 육십 도로 타격하게 돼요. 그래서 팔십 도로 결합을 꼭 잘 해주셔야지만 내가 시술 각도가 육십 도로 맞춰지게 됩니다. 이거를 꼭 기억을 해주셔야 되고요. 올바르지 않는 니들 사용 범위 보시면은 니들 뒤축이 이렇게 닿이는 경우에는요, 엄청 깊게 들어가고 안쪽에 있는 점은 진하고 앞부분에 있는 점들은 연하게 찍혀요. 꼭 그라데이션 한 것처럼. 그렇게 불규칙한 진하기의 점들이 여러 번 레이어링 하시면 얼룩덜룩하고 탁한 질감으로 착색이 됩니다. 그리고 압축을 사용을 한다면 고객이 느끼는 통증이 굉장히 올라가기 때문에 항상 니들은 다 닿인다라는 느낌으로 하셔야 되는데요. 항상 먼저 닿이는 거는 뒤쪽, 그리고 올라가면서 앞쪽이 닿인다라는 느낌으로 시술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정확한 needling 한번 볼게요. 이렇게 이동하시면서 어때요? 똑같은 사용 범위를 썼어요. 근데 나쁜 needling 보시면 터치 높이가 우선은 낮게 했다가 높게 했다가 이럴 때 보통 얼룩이 제일 많이 생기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라운드 니들처럼 이동했을 때는 손등과 새끼손가락이 함께 이동하셔야 돼요. 특히 시술할 때 이것이 잘 안 돼서 얼룩이 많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고무판 연습할 때 습관화가 되어 있으셔야 되고요.
딱 닦았을 때 빈 구간 보이죠? 그러면 더 시작을 하는데 진한 거에서부터 시작하셔야 돼요. 연한 거부터 찌르시면 돼요. 그럼 얼룩이 더 생기거든요. 니들의 사용 범위 체크해 주시고 다시 연결합니다. 매그넘으로도 상중하를 표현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한 번씩 터치하죠. 왜 그럴까요? 연해야 되니까. 무조건 사용 범위 일정하게 하는 거, 그리고 다시 시작할 때는 연한 부분부터 시작하는 거, 그거를 꼭 준수해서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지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구십 도에서 아까 몇 도? 맞아요. 팔십 도로 앞으로 나와주시면 이렇게 닿았을 때는 육십 도가 유지가 됩니다. 그라데이션을 하기 위해서는 터치 횟수가 매우 중요하겠죠. 라운드로는 점의 간격을 좁게 하고 넓게 하면서 그라데이션을 표현했다면 매그넘 니들로는 터치 횟수로 그라데이션을 표현을 하셔야 됩니다. 요만큼 한번 닦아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기준이 잡혔죠. 여기서 이제 보강을 더 해야 된다라고 했어요. 그럼 보강을 할 때는 어떻게 한다 했죠? 네, 고무판 하나 드릴게요. 이 고무판. <laughs> 자, 진한 곳간을 찾아서 거기서부터 연한 곳을 향해서 시작을 해야 되는데, 이유가 연한 곳을 채운다고 해서 거기부터 닿으시면요, 진한 거랑 연결하기가 매우 어려워요. 근데 진한 거에서부터 시작하면서 연한 곳을 향해 가면은 부드럽게 균일해집니다. 자, 이제 진짜 여기만 진해지면은 상중하가 되겠죠. 근데 이거는 두 줄이라서 꼬리 표현에 조금 싱글보다는 불편하실 수 있어요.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냐면 살짝 눕혀서 한 줄만 닿인다라는 느낌으로 쓰셔도 돼요. 특히 여기 테두리 라인 요런데. 네, 이제 다 끝났어요. 뒤쪽에 꼬리는 진하고 중앙부는 조금 더 옅어지고 앞부분은 완벽하게 좀 투명한 느낌이 보이죠. 고무판에 하얀 면이 좀 보인다라는 느낌으로. 이거를 사실 전체적으로 연습을 하면 좋은데요. 기본기가 우선이기 때문에 많이 한다고 실력이 늘진 않거든요. 그래서 지금 요만큼만 해보실 거고요. 요걸 이어서 제가 라운드가 전체적으로 어떻게 적용되는지도 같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라인 이런 거 있죠? 점 하나 좀 덜 들어가는 부분들은 이렇게 보강 작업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매그넘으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라운드 니들을 함께 이렇게 섞어서 마무리를 한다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제 처음에 봤던 전체 라운드 터치 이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상부터 체크를 했어요. 이제 상의 간격부터 이제 한번 해볼게요. 위에서 내려가는데 밑에가 더 촘촘하게 간격이 좁게. 근데 왜 위에서부터 할까요? 넓은 간격에서 점차 좁히는 건 쉬운데 좁은 간격에서 넓혀지는 걸 되게 매우 어려워하시니까 그 간격 조절이 좀 어려우시면은 위에서부터 내려서 이렇게 상, 중, 하를 준수해 주시면 됩니다.
제가 환공포증이 있어서요. 이걸 볼 때마다 조금 속이 안 좋거든요. <laughs> 근데 이것 또한 괜찮아지네요. 예전엔 진짜 못 봤는데 지금은. 자, 여기서부터는 이제 지그재그로 테두리를 감쌀 거예요. 보세요. 이렇게. 그 다음 앞서 말씀드렸듯이 조금 작은 지그재그. 네, 이렇게 일자 나왔으니까 보강을 한 번 더 할 거거든요. 지금부터 뭐 하라 했어요? 닦고 하고 닦고 하고 반복. 여기 간격, 여기 간격, 여기 간격을 눈으로 확인하시면 되는데, 그게 매우 어렵다면 그냥 밑에 라인만 한 일 밀리미터 간격 이상 넓어진 거를 이렇게 체크만 해주셔도 돼요. 특히 마지막에는 아랫라인 더 보강하죠. 이유는 라인을 강조하기 위해서. 제가 이게 지금 점선이 있어서 안 보이는데 여기다가 설명을 할게요. 지금 이렇게 되어 있었을 거예요. 점 옆으로 이렇게 추가 점을 하면 닦았을 때 라인이 표현됩니다. 지금 라인 생겼죠? 이렇게. 눈썹의 한 반틈 정도에서 반틈까지만 열심히 해주셔야 되는데 다시 또 여기 열심히 한다고 생각해보세요. 어떻게 될까요? 앞머리가 강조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중앙부에서 꼬리까지만 열심히 자리로 가셔가지고 라운드부터 먼저 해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반영구의 모든 민낯, 최민낯.
전민낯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오 일차 수업을 했는데요.
어, 원형 그라데이션을 응용해서 눈썹 전체를 어떤 식으로 그라데이션을 응용할 수 있는지를 한번 배워보았고요. 또한 저희가 수지 기법을 시술했었을 때에는 기본 라운드 니들만 사용하는 게 아니라 매그넘 니들을 활용해가지고 전체적인 밀도 조절을 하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듀얼을 함께 사용한 어, 터치를 배웠고요. 사실 니들에 따라서 사용법이 어, 다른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점들을 어, 유념을 해서 교육을 했습니다. 다들 또 수지는 수지만의 매력이 있구나 하는 느낄 수 있는 그런 날이었습니다. 네, 그럼 다음 육 회차 수업 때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Every time I get ahead, I end up going two steps back. So tonight, I'm just gonna let this one ride. You know what I mean?